이번 시간에는 Jango 삼, 사 번 줄 멜로디 한번 배워보고 가겠습니다. 삼, 사 번 줄의 멜로디는요, 이 번 줄의 마지막 마디부터 시작이거든요. 그러면 이 번 줄에 어, 세 번째 마디인 A 마이너 잡고 짠, 짠, 짜잔, 짜잔 한 다음에 삼 플랫에 이 번 줄로 가서 미로 슬라이딩해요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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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미. 낮은 미죠. 낮은 미 바로 밑에 줄이 라예요. 라, 시, 도, 레로 슬라이딩. 레 샵 미, 사 플랫 이 번 줄이 레 샵이죠. 레 샵에서 미로 hammering. 그런 다음 세 박자를 센 다음에 오 플랫의 라로 가서 시, 도로 슬라이딩 하고 시, 도, 시, 랄라, 미 이렇게 끝난 다음에 다시 낮은 미로 가서 down up으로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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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레, 레 샵, 미 반복이죠. 그런 다음 두 박 반을 쉬고 오 플랫의 라로 가서 랄라, 파, 미, 레, 도, 시, 랄라 이렇게 슬라이딩 합니다. 그런 다음에 어, 도돌이표가 있어서 다시 한번 반복이죠. 똑같이 down up으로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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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레, 레 샵, 미, 라, 시, 도, 도, 시, 도, 시, 랄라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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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레, 레 샵, 미, 랄라, 파, 미, 레, 도, 시, 랄라 이러면 끝납니다. 셋, 넷. 셋, 넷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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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미, 라, 시, 도, 레, 레, 샵, 미, 둘, 셋, 라, 시, 도, 도, 시, 도, 시, 랄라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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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레, 레, 샵, 미, 랄라, 파, 미, 레, 도, 시, 랄라. 한번 반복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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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레, 레, 샵, 미, 둘, 셋, 라, 시, 도, 도, 시, 도, 시, 랄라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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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시, 도, 레, 레, 샵, 미, 둘, 랄라, 파, 미, 레, 도, 시, 랄라. 많이 연습해 보세요.